오늘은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 추천 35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압도적 긍정을 받고 있는 게임부터 대중적으로 인기가 있는 게임들로 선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플래닛 주, 플래닛 코스터와 같은 타이쿤 장르이며 놀이공원에서 동물원 소재로 바뀐 게임입니다. 샌드박스나 프랜차이즈 모드를 통해 무한 자유 모드와 다른 유저들의 동물원을 감상하실 수 있고 동물의 나이나 성격, 날씨 등 다양한 조건 요소가 있어 더욱 실감나게 사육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생에서 실감나게 느낄 수 있는 질병이라는 시스템도 도입되어 있어 이로 인해 동물을 잃는 경우도 발생하니 할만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플래닛 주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 심시티와 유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심시티에 비해 현실적이고 발전된 요소가 많으며 특히 교통 흐름을 가지고 있어 현실감을 잘 살렸습니다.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 추천에서 빠질 수 없는 작품 중 하나이고 건물을 올리다 보면 어느샌가 시간이 훌쩍 지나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할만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시티즈 스카이라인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2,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후속작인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영화 쥬라기 월드 시리즈를 기반으로 공룡을 키우고 관리하는 테마파크를 운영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공룡들은 매우 사실적이고 생동감 있게 묘사가 되어 있으며 전작에 비해 더 많은 공룡들이 등장하고 육식, 초식, 수중 비행 공룡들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게임 모드 지원을 하고 있으니 공룡을 주제로 한 테마파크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플래닛 코스터, 롤러코스터 제작진이 만든 타이쿤류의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초반에는 기존작에 비해 평가와 의견이 많이 갈렸지만 현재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매니아층이 확실한 게임입니다. 자신이 설립한 놀이동산을 구경하는 재미도 좋고 기본적인 게임 방법 또한 시나리오 모드를 통해 배워나가실 수 있으며 일반 모드를 통해 제대로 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할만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플래닛 코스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플래닛 코스터 2, 전작 대비 개선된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놀이공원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전작의 성공을 기반으로 다양한 개선점과 새로운 요소를 더한 작품이며 사실적인 놀이기구 움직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 테마 공원에 다른 테마를 추가하여 설계의 다양성이 늘어났고 시간을 녹이기 좋은 작품이기 때문에 자신만의 놀이공원을 건설하며 성장시키는 재미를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플래닛 코스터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리즌 아키텍트, 감옥 건설 및 관리를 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감옥의 설계자이자 관리자의 역할을 수행하며 수감자들의 다양한 요구들을 충족시키면서도 감옥의 보안을 철저히 유지해야 합니다. 각각 수감자들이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어 빠른 대처가 필요하기도 하고 독특한 주제를 통해 새로운 경험을 하실 수 있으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프리즌 아키텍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게인스트 더 스톰, 세상의 종말을 가져다 줄 듯한 비가 내리는 환경에서 문명을 재건해야 하는 도시 건설 게임입니다. 도시 건설의 핵심적 특징과 로그라이트의 반복 플레이가 결합한 게임으로 중요 자원을 모아 그으름 도시를 업그레이드하며 마을을 관리하고 확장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반복 노가다가 맞지 않은 분들에게는 다소 추천드리기 어렵겠으나 반대로 반복 노가다 게임을 재미있게 즐기시는 편이라면 어게인스트 더 스톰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 모터웨이, 성장하는 도시의 도로 지도를 설계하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교통망과 도로를 하나씩 건설하며 부산한 메트로폴리스를 형성하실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회전교차로 등 다양한 업그레이드를 통해 도로망의 수요를 충족시켜야 하는 게임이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미니 모터웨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이브 더 다이버, 단순해 보이면서도 굉장히 폭넓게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들어가 있고 아름다운 그래픽과 훌륭한 연출 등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어 넥슨 게임이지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캐릭터를 활용해 잠수하여 다양한 해양 생물들을 포획하고 바닷속 강력한 각종 어획들을 공략하는 요소 등 공략하는 재미도 좋습니다. 저녁에는 초밥 가게를 운영하여 돈을 버는 타이쿤적인 재미와 그릇을 치우거나 부재료를 손질하는 등 타이쿤 장르에서 재미있는 포인트를 잘 담아냈습니다. 할만한 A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데이브 더 다이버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투 포인트 호스피탈, 여러 스테이지를 넘나들며 병원을 개원하고 발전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기본적인 미션을 완료하면 병원 등급이 달성되고 일부 품목이 해금되며 다음 지역이 열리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도 모드를 통해 언제든지 기존의 병원을 돌아올 수도 있으며 지출이 많아져 파산하게 되면 게임 오버됩니다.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투 포인트 호스피탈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태번 마스터, 플레이어가 직접 자신만의 아늑한 선술집을 건설하고 유지하는 경영 시뮬레이터 게임입니다. 부엌을 구매하고 요리사를 고용하여 여러 음식을 서빙하거나 특별한 이벤트를 개최하여 독특한 입맛을 가진 손님을 초대하는 등 경영 시뮬레이션이 갖춰야 하는 여러 가지 요소를 담고 있습니다. 음악가를 고용해 더 많은 손님을 끌어모을 수도 있고 효율적인 작업을 위해 최대한 효율적인 서빙 방법을 찾아내야 합니다. 할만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태번 마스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드 게임즈 타이쿤 2 (Mad Games Tycoon 2), 자신만의 게임 개발 스튜디오를 키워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게임 회사 CEO를 간접적으로 체험하실 수 있으며 나만의 사무실과 제작시설 그리고 서버실 등을 구축하실 수 있습니다. 1편에서 좋은 호응을 얻었으며 전작에 비해 틀이 크게 바뀌진 않았지만 편의성 기능들이 추가되었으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매드 게임즈 타이쿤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스트펑크, 열기가 생존을 의미하는 얼어붙은 세상에서 도시건설을 하는 게임입니다. 지구 최후의 도시를 건설하고 시민의 생존에 필요한 여러가지 요소들을 확보해야 하며 위기에 처한 시민들을 구해내셔야 합니다. 생존과 건설을 결합한 게임이라 플레이어의 선택이 중요하며 다양한 시나리오와 역경이 준비되어 있으니 할만한 생존 기지 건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프로스트펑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스트펑크 2 (Frostpunk 2), 프로스트펑크의 후속작으로 전작으로부터 30년 후가 배경이며 자원에 허덕이는 도시를 이끄는 지도자로서 새로운 자원을 찾으며 도시를 확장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전작에 비해 달라진 요소들에서 약간의 호불호가 갈리고 있으며 플레이 차이가 있는 편이라 관련 영상을 보고 구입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프로스트펑크라는 세계관을 가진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프로스트펑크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트로피코 6 (Tropico 6), 트로피코의 여섯 번째 작품으로 독재자가 되어 섬나라를 통치하는 도시건설 게임입니다. 경제, 정치, 사회적 요소를 조정하며 섬을 발전시키고 여러 개의 섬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역사적인 랜드마크를 포함한 다양한 건물들을 건설할 수 있고 능동적으로 돈을 버는 것이 강조되는 게임이니 독재자가 되어 섬을 관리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트로피코 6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팀버본, 인류가 멸망한 후 살아남은 비버들이 문명을 건설해 나가는 건설 시뮬레이션입니다. 귀엽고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비버들을 활용해 자재를 수급하고 건물을 짓는 것이 특징입니다. 물의 흐름이나 계절 변화와 같은 시각적 묘사들을 통해 게임의 분위기도 잘 살려주며 비버들이 살아남을 수 있도록 강의 흐름을 조정해야 합니다. 마을 건설과 생존 요소가 결합되어 있으니 할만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팀버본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벡 시티 빌더, 편의성이 크게 강화된 도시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타 도시건설 게임과 비슷한 구성들을 가지고 있지만 유저들이 도시를 건설하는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여러 요소들을 과감하게 쳐냈습니다. 건물 간 상호작용을 통해 테크 관리하는 재미가 좋고 다양한 종류의 건물들이 있으니 라이트하게 즐길만한 도시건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어벡 시티 빌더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노 1800 (Anno 1800), 바야흐로 산업화가 태동하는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도시 건설 체험에 더하여 스토리를 따라가는 캠페인, 세밀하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는 샌드박스 모드와 멀티플레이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장을 현실적으로 운영하여 이윤을 추구하고 남미 지역에 정착하여 석유 소유권을 차지하면서 산업화 시대의 세력을 키워나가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도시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아노 1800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뉴 사이클, 생존에 중점을 둔 도시 건설 게임으로 종말을 불러온 몇 차례의 폭발로 혼란에 빠진 인간 사회를 성장시켜 나가셔야 합니다. 자유로운 그리드 기반 디자인을 사용하여 정착지를 건설하고 확장시킬 수 있으며 자원을 모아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자연재해 등의 고난을 이겨내고 NPC들의 기본적인 요구 사항들을 처리하며 도시 건설을 할 수 있으니 할만한 도시 건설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뉴사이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캡틴 오브 인더스트리, 소규모 승무원들과 함께 버려진 섬에서 시작으로 생존을 위해 원료 채굴과 식량을 재배하며 정착지를 유지하기 위한 시험대에 오르실 수 있습니다. 컨베이어 벨트와 파이프를 이용해 제품을 효율적으로 운반하고 산업체를 키우는 등 경영자의 입장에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UI는 다소 투박하지만 균형 있는 밸런스로 좋은 평가도 받고 있으니 할만한 공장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캡틴 오브 인더스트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커스 앤 리소스 소비에트 리퍼블릭, 소비에트 스타일의 경제 시스템을 갖춘 도시건설 및 경제 시뮬레이션입니다. 자신의 소비에트 국가를 건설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수행하며 농업과 공업 인프라를 구축하고 자원 생산과 운송 그리고 경제를 관리해야 합니다. 1980년대와 1990년대 소비에트 블록의 분위기를 재현하였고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만한 도시건설 및 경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워커스 앤 리소스 소비에트 리퍼블릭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원더링 빌리지, 지구의 정체불명의 독성 식물이 유독성 포자를 퍼뜨리고 그걸 피하기 위해 사람들이 거대한 괴수 옴부의 등에서 마을을 건설하고 삶을 꾸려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괴수 옴부와 유대관계를 맺으셔야 하고 각각의 독특한 기후를 가진 지역과 기회 및 위협이 있는 다양한 환경을 지나며 생존을 위한 여정을 그려나가실 수 있으니 할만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더 원더링 빌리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일웨이 엠파이어 2, 1800년대 초반을 배경으로 하는 철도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유능한 사업가가 되어 작은 회사를 설립하고 증기 기차를 활용하여 거대한 기차 왕국을 건설하실 수 있습니다. 60개의 디테일하고 역사적인 증기 기차가 준비되어 있으며 미국과 유럽 전체에 걸쳐 배치된 300개 이상의 맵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작에 비해 여러 시스템이 간소화된 점은 좋은 평을 받고 있으나 1편에 비해 크게 달라진 점은 없다는 평가도 있으니 할만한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레일웨이 엠파이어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션 크래프트 알케미스트 시뮬레이터, 도구 및 재료를 활용하여 포션을 조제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새로운 레시피를 개발하고 고객을 유치하며 포션 조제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재료를 구매하거나 직접 재배가 가능하고 흥정을 통해 코인을 절약하실 수도 있습니다. 독특한 물약을 배치하여 테이블에 진열하는 과정도 즐기실 수 있으니 포션을 조제하는 시뮬레이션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포션 크래프트 알케미스트 시뮬레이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TCG 카드샵 시뮬레이터, 카드 수집 게임 매장을 운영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카드 디자인이나 매장 내부의 세부적인 요소들이 미니멀하면서도 아기자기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카드 게임을 좋아하는 팬들이라면 즐길 수 있는 신선한 경험을 제공하고 경영의 묘미와 카드 수집의 재미를 적절히 조합하였으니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TCG 카드샵 시뮬레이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일 앤 테일 태번. 여러 장르가 근사하게 혼합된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1인칭 시점의 판타지 선술집 시뮬레이터를 통해 액션, 낚시, 사냥, 탐험을 즐겨보실 수 있으며 친구와 협동으로도 즐겨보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선술집은 운영하며 몰려오는 몬스터들을 처치하실 수 있고 재료를 수급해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 손님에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할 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에일 앤 테일 태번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너로드. 1인 개발로 만들어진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게임 자체는 재미있다는 평가가 많지만 아직까지 보완해야 할 부분이 많다 평받고 있으며 이 부족한 컨텐츠 요소들을 채워주기만 한다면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장르 중 갓겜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매너로드는 중세 영주의 삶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전략 게임으로 처음에는 작은 마을을 발전시켜 자원과 생산망을 관리하며 정복을 통해 영토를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할만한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매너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쉐이프즈2. 방대하게 펼쳐지는 다층 공장을 건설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생산 라인을 최적화하고 자동화를 완벽히 달성하는 스릴을 느낄 수 있으며 기하학 도형을 절단 회전 결합하여 복잡한 도형으로 가공하실 수 있습니다. 전투와 탐험 건설 자원이 필요 없어 공장 자동화 게임의 스트레스를 줄여 좋은 평을 받고 있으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쉐이프즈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셔노믹스 신비한 마법 물약 상점. 물약 상점을 운영하여 다양한 물약을 제조하고 판매하며 상점을 확장시켜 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재료의 특성과 조합을 분석하여 물약을 제조하실 수 있고 물약의 재고와 판매, 고객 수요 등을 관리하여 이익을 얻으셔야 합니다. 상점에 방문하는 여러 캐릭터들과 상호작용을 통해 호감작을 하는 재미도 있으며 어느 정도 노가다가 필요한 게임입니다. 자신의 상점을 키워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포셔노믹스 신비한 마법물약 상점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틴시드, 생활 띵작으로 불리고 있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스타듀밸리와 같은 농장 경영 게임을 연상시키면서도 독특한 세계관과 시스템으로 차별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캐릭터가 나이를 먹고 죽음을 맞이하는 과정을 경험하며 자신의 선택이 게임 세계와 후손에게 영향을 미쳐 독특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농장을 가꾸는 것뿐만 아니라 상점을 운영하거나 던전을 탐험하고 도트 그래픽으로 힐링을 느껴볼 수 있는 어드벤처 게임이니 생활 띵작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틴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듀밸리, 농사와 더불어 여러가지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한국인들의 특징상 효율을 중요시하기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 농사를 진행하고 설치를 해야 할지 고민이 되게 만드는 게임입니다. 계단을 올라가는 듯한 차근차근 열리는 컨텐츠로 장시간 즐기기 좋은 게임 중 하나입니다. 수집과 반복적인 노가다를 좋아하신다면 취향에 맞으실 수 있으니 할만한 농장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스타듀밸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일그레이드, 철도를 사용하여 세상 밖 식민지의 자원과 전력 산업을 이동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복잡한 철도망을 건설하고 기차의 힘으로 필수 산업을 연결하며 필요한 자원을 모아 인풋과 아웃풋을 관리하셔야 합니다. 수백 가지의 독특한 엔진과 화물을 통하여 기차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고 시간 순삭시키기 좋은 장르이며 게임입니다. 기차 시뮬레이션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레일그레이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로 트럭 시뮬레이터 2. 다양한 화물을 60개가 넘는 유럽의 도시로 운송하는 게임으로 화물차 기사가 되어 각종 회사로부터 배송 의뢰를 받고 화물을 운송하여 수익을 올리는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운전을 좋아하시는 플레이어분들에겐 갓겜이 될 수 있으며 유럽 전역의 경치를 구경하는 재미가 있는 편이니 할만한 운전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유로 트럭 시뮬레이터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틀먼트 서바이벌. 새로운 정착지를 이끄는 도시 건설 게임입니다. 피난처와 식량을 제공하고 자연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해야 하며 개척해 나가는 과정에서 호수를 만들거나 각종 도구 및 공구를 사용해 원하는 정착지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독특한 분위기의 건물을 올리실 수 있고 시민수가 많아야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게임이니 도시 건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세틀먼트 서바이벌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태번 매니저 시뮬레이터. 시설을 수리하고 개선하고 확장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버려진 술집의 소유주가 되어 옛 영광을 찾아가는 내용으로 쓰레기나 거미줄 등을 제거하며 새 가구와 장식을 구매해 취향대로 장소를 꾸며보실 수 있습니다. 방문객들을 위한 맛있는 식사를 준비하고 더 많은 손님을 받기 위해 확장하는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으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태번 매니저 시뮬레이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 게임 관련된 정보와 리뷰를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고 제 유튜브 채널에 다양한 게임 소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앞으로 이러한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